어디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여름에 엄청 많이 와요.
요 안에 보이는 게 안성면이죠.
이쪽으로. 저, 저, 예.
무주군 안성면.
저 길 보이시죠? 이렇게 이쪽으로.
예, 예.
예, 그쪽으로 오면 오는 길인데 거기가 사람들이 여름에는 텐트 치고, 예.
음. 많이 살아요? 음.
그러니까 아까 그 대표님 주무셨던데 거기는 그 텐트를 많이 칠 수는 없어요.
네. 음.
거기가.
추워서? 아니면 땅이 좁아서?
아니, 아니, 저기, 그렇죠. 예.
땅이 좁아서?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거기는 그 돈을 받고 상업적으로 하고 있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좀 제외지.
음.
일반인들이
여기가 요 아래에 있는 게 이 물 같은 게 이게 유명한 덕곡 저수지라고요?
덕곡 저수지. 예.
덕곡?
덕곡, 덕곡, 예.
덕곡. 덕곡.
덕곡.
어.
예.
요거 요거 설명 듣고 있잖아요.
<laughs> 저기가 이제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요 요게 지리 공부하는 거니까 어디가 대전, 아, 아, 아.
음. 저기, 저기, 저기.
직선 직선으로 뚫린대.
예. 그러니까 저기가 지금, 예.
그게 대전 통영.
해발 오백, 오백 미터, 아니, 사백 미터? 사백 미터가 넘는 곳이니까, 이 평균 지역이.
음. 우리가 그 대전 통영 고속도로 아니면 금산하고 무주에 이렇게 빨리 올 수 없죠. 이 통영 고속도로가. 저것 때문에 한 두 시간인가 단축됐다던데.
그렇죠. 음. 저걸로 인해서 그 사천, 거제도, 삼천포 다 저걸로 가요.
예. 그치. 거제, 거제 사천까지. 예.
예.
통영이 경남 통영이니까 바로 옆까지 쭉 들어간다더라고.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그쪽으로 그 여, 여행도 많이 다니고 아주 잘 만들었어요.
음. 아까 보니, 예.
예전에는 일제강점기 때 저쪽으로 그 기차가 난다고 그런 소리도 있었대요.
어. 그러면 다 옛날에 했었던 말들을 가지고 지금 이제 와서 풀어먹고 공사하는 건가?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이, 예, 예.
어, 일본 놈들이 해놨던 거 가지고.
일본 놈들이 그러니까 지형을 다 확인하고 그랬었나 봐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하여간 일본 애들이 미련한 건 아니야. 엄청 똑똑한 거죠. 어.
어휴, 문부를 빨리 발, 그, 개방을 했잖아요.
아, 예, 맞아. 이 저수지는 인공이에요? 자연이에요? 덕곡 저수지? 덕곡 저수지?
저거는, 어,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그, 아마 만든 것 같아요.
약간 사각형이라서. 음, 음,
옛날에 왜 그 김대중 정권 때 그 저수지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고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라고 해가지고 그때 그런 사업 계획이 있었어요.
음, 음, 어, 그치.
음, 아유,
앞으로는 물 부족이 조금 더 심화될 건데.
진짜 티비 보면은 막 가물어가지고 땅이 쩍쩍 갈라지고 논에도.
음, 음,
근데 여기는 그런 물 걱정은 없어요.
음. 아까 말 들어보니까 무주군은 그 땅이 칠십 몇 프로가 산이라고, 칠십삼 퍼센트가 산이라고?
칠십삼 퍼센트 정도가, 예, 전부 다 산이에요. 예. 그게 진짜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어. 그, 그 안 되는데 이 안성면이 평지로 이렇게 딱 구성이 돼 있네요.
예.
바둑판처럼 반듯반듯하네.
그러게.
개량해가지고.
그 농, 농지 경지를 했어요, 이게.
보통은 산, 어.
예.
아, 여기 경지, 한, 경지 정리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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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지를 했어요.
딱딱딱 반듯하잖아요.
예, 예.
그런데도 또 이제 옛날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또 아는 데도 있고.
음. 반대하면은 이상한 땅에서 살면 되지. 이제 이렇게 경지 정리하면서 그 이거를 획지 정리하면서 땅을 그 뭐죠?
<laughs> 음,
그 교환해 주잖아.
음,
어.
맞아요. 위치가 살짝 바뀌어요.
그치. 위치 바뀌고 그걸 뭐다 그러죠?
음,
환지라고 그러죠. 환지. 여러분들 그 경매할 때 나오는 거 환지 정리했다. 그러니까 땅을 바꾼다고.
아,
예를 들면 이제 내 땅이 여기에 있는데 너무 너저분해.
음, 음,
번지가 꼬불꼬불해. 근데 이제 이 전체를 싹 반듯하게 만들고 라인을 끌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바둑판처럼. 그러다 보니까 나는 여기 살았는데 땅을 저기 땅을 주는 거지.
음,
그런 대신에 개발했잖아.
네,
개발했으니까 땅 가격은 올라가겠죠.
음,
그러니까 내가 개발 전에는 천 평이었는데 받으면은 사백 평일 수도 있는 거야.
음, 아, 음, 아.
왜냐면 가치는 올라가니까. 경제 가치는. 그거는 이제 환지라고 그러죠.
근데 실제적으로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는 좀 불이익이 더 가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농사 쪽으로는 특히 환지하면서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겠지만 일반 이제 재개발 재건축하고 막 없는 신도시를 넣는다 하면 그때는 이제 왜 택지 분양하잖아.
음, 아, 아, 그건 완전 대박이네요. 어.
우리 왜 아산도 보면 앞부분이 필지 분양됐는데 아직 집 안 짓는 데도 있고, 어, 그런 데는 이제 가치가 상승하니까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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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상업지도 있고 주거지. 이런 이제 농지 말고, 어, 음,
근데 제가 듣기에는 대표님 그 이 년 전에 시행을 했다고 누가 들어 그러더라고요.
네,
그 이 년 전에 해가지고 절지농 절대농지 있잖아요.
음, 음, 음,
절대농지는 절대 아무것도 못 한다고.
음.
그 농가주택도 못 진다고 그런 말이 있던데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도 이제 그 무주 찍어 놓은 거예요. 무주군청 공무원이 있는데,
네.
금산군청.
아, 아 금산이지. 이제 희롱이하고 충전이가 우리 그 땅, 우리 땅 앞에서 공교롭게 부동산 업자를 만난 거예요.
<laughs> 어, 네.
근데 그 부동산 업자가, 아, 여기는 그 왜냐면 내 땅이 반은 삼천 평은 관리지역이고 삼천 평은 농림지역이라고. 그러니까 여기는 아무것도 못해 막 이러니까 그거를 들었나 봐. 나한테는 말을 안 했다가 군청 가서 공무원이 얘기하니까, 어, 사람들이 모른다고.
음.
이게 이 농림지역이 옛날 말로 절대 농지인데, 절대 농지는 원래 농사만 짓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지만 농가 주택은 되거든 원래. 이런 농지도 돼.
옛날에 됐었, 예, 예, 됐, 됐죠.
음. 근데 이제 그분이 이런 농림지역은 절대 농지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교육시설, 연구시설, 체육시설 다 지을 수 있다고.
음,
근데 짓는 거에 한계가 좀 축소될 뿐인 건데, 어, 짓는다고 하니까 이제 희룡이라 이제 친구들이 공-, 부동산 업자 이 말을 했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아무래도 허가 내주는 데인데 더 낫겠죠? <laughs> 그러라고.
아, 지금도 가능하군요.
아니 가능하지 왜 안 해.
그러니까. 어, 음,
우리나라는 지금 개발 안 된 땅이 너무 많잖아.
음, 그렇죠.
예. 자, 그럼 향적봉을 향해 걸어가 볼까요?
네.
네. 네. 저희 올라가야 되나 보다.
한참 올라가야 돼요.
어.
어, 조금만 올라가다 끊으세요.